할렐루야. 7월 16일 토요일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오늘부터 5주간에 거쳐서 북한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중요한 기도의 제목 5가지를 한 주씩 나누려고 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로는 같이 읽습니다. 북한에 억류된 남한 선교사 6명 모두 풀려나게 하소서. 김정욱, 김국기, 최춘길, 고현철, 김원우, 함진우. 우리가 이분들을 기억하면서 오늘 시편 102편 2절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같이 읽을까요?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북한에 이렇게 6명의 대한민국 국민이 억류돼 있고 아직 생사를 확인할 수 없는 안타까운 소식을 전합니다. 이분들 가운데 세 분은 남한 국적자이시고요. 세 분은 탈북민이셨습니다. 모두가 중국 국경에서 북한을 위해서 탈북민 사역을 하시다가 강제로 유인 납치되신 안타까운 분들이십니다. 저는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져서 갇힌 자가 얼마나 안타까운 마음으로 탄식을 하고 또한 사형을 당하는 결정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풀어내시며 해방하시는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졌고 2012년에 북한에 억류된 케네스 배 선교사, 우리의 기도로 735일 만에 풀려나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2015년에는 캐나다 국적의 임현수 목사님, 북한에서 소식이 단절됩니다. 그리고 나서 TV 방송을 통해서 무기징역 노동교화형을 판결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한국 교회는 기도를 했고 열심히 청원을 했습니다. 캐나다 국민들이 나섰고 또 이렇게 열심으로 교회들이 기도회를 했습니다. 그 결과 949일, 2년 6개월 만에 임현수 목사님은 기적적으로 풀려나셨습니다. 그리고는 지금 전 세계를 향해서 귀하게 선교 활동을 하십니다. 2015년에 17년 한국계 미국인 세 분이 억류됩니다. 한국교회는 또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을 만나기 전에 이 세 분을 모두 석방했습니다. 그리고 공항까지 나가서 대통령이 맞이합니다. 미국은 6.25 때 참전했던 미군 용사들의 유해들 300구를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이 이 6분에게 그대로 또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김정욱 선교사님 억류되고 국민청원을 했지만 이게 참 아직까지 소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국에 있을 때 열심으로 기도 모임을 통해서 이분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미국에 와서 바로 이분들의 사진을 걸고 링컨 기념관 앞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이제 유엔이 한국 정부에 이분들을 구해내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약속의 말씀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져서 이분들 모두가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게 되는 날이 이제 저희들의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 3분의 시간을 내셔서 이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